그래요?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아프리카가 버퍼가 심하구나.
맞지, 맞지.
외부조리.
맞지, 맞지.
오,
나이스.
아, 괜찮습니다.
작통에 폭 갈게. 폭 3개, 폭 3개.
셀.
폭 갔어요, 폭 갔어. 하나 컷.
동호 형님, 셀. 둘, 둘, 둘. 나이스, 하나, 하나. 둘, 둘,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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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형님, 하나 더, 하나 더.
아이고, 뭐야.
동호 형님 하나 더, 하나 더.
나 어디다 쏜 거야?
아니야, 우리 이득이야. 3대4.
아,
3대4임, 3대4. 이득 봤어, 이득 봤어.
어, 뭐야, 쿵통 안
뭐하노?
그냥 아니, 암니야.
야,
그냥
개구 앞에 개구.
개새끼 맞네.
깜빡이 앉아 있어.
아, 지키고 있으면 이기는데, 아.
바로 앞에서 개세게 맞네. 와,
암니야, 신경 쓰고 있어.
큰통, 큰통, 큰통 나 올라온다.
샘님 킬 안 되면 그냥 존버해요, 존버.
잠깐만, 큰통 상걸로 그냥 큰통
<laughs>
아, 샷발 안 되는데 와리 나갈라 그래.
상걸. 큰통 상걸.
<laughs> 나이스, 짜간 짤.
나이스.
큰통에서 3골로 나갔다고?
어, 큰 통에 상걸로 나갔어.
이거 얘 반피야, 반피야, 반피야.
녹색 옷 아니야, 녹색 옷?
맞아, 맞아. 녹색고.
아, 우리 팬.
근데 앞니 개세게 맞더라고.
와, 나 바로 앞에 밀렸어, 그냥.
그냥 1초 샷 맞던데? <laughs> 눈 마주치자마자.
<laughs>
작디 간 거 같은데. 그 작디야.
큰 뭐냐, 이거.
나도 나 피는 깠어. 오유.
바르디.
잠깐, 여보. 오유.
짜간, 옆.
여보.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나이스.
아, 우리
승리하였습니다.
또 가자, 형님들.
가자.
오케이.
제가 삥 넘길게요.
어.
아, 나도 자존심 상하네.
내 삥 넘기고 짝통 그 창문에다 폭 3개 넣을게.
싸우러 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삥 삐자.
나이스.
아, 폭판도 존나 하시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짝꿍.
이거 하나 더 있.
알았다, 영대. 영대 김필달.
나이스.
야하, 하나 더.
둘, 둘.
하나 개피. 아, 이득, 이득.
어허.
한걸 하나?
<laughs> 개피, 개피, 하나 개피.
한걸 적배 쪽 하나.
작대 하나, 작통창 하나, 작디로, 작디 둘.
나 울베로. 짝 죽었는데, 우리?
아, 작디 하나. 일단 작대 하나. 작대 하나 있어. 다시 오시.
하나 들어왔다.
나이스.
그냥 들어와.
개피 산 거 같은데. 응, 개피 짤.
얘 큰 통증이잖아.
이렇게 적배.
적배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요건 몰랐지.
야,
요건 몰랐지.
이야.
화났노.
요건 몰랐지.
계속 나가죠.
그래.
영대스 어려운데 한번 해볼게, 보디라.
아, 와!
여기 하나.
아, 죄송해요, 형님.
개세게 맞. 아니, 아니야.
다 빙이다.
받았나? 와 이러노?
위에 있다, 위에. 뭐야, 삥이야?
하나 더.
창문 짤.
나이스.
어이, 나와라.
반쇼 있는데, 반쇼?
반쇼.
반쇼 하나랑 삼걸 하나.
반쇼.
나이스.
삼걸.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통수나.
나이스.
아, 양.
살려줘, 세미님. 나이스.
쇼메이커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
큰 통수다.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반속 키우기 위해서 뭐 하는 건 없어요.
또 나갈까요?
가자, 가자.
이거 총도 나가겠다. 아, 저 씨.
형님, 제가 빠르네. 제가
따로 뭐 반속 키우려고 뭐 하는, 개구소리.
이거 쏘면서 해, 쏘면서. 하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어시, 저거. 부엉이 어시 남겨놨어요. 어, 그거 아니다. 어, 저 어시가 안 죽었다. 확실인가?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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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손통 라인이야, 진짜.
삼거리 하나, 삼걸 차 하나. 예.
나이스.
나이스.
빼.
개피, 개피.
빼.
적배.
이야, 적배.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개피야, 세미님.
앞에 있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계속 가시죠.
오케이.
막내가 이런 사람들한테는 세네. 그냥.
이거 총 쏘면서 나가는데.
그냥 보너스처럼 행동하는.
왔다, 왔다가, 왔다,
하나 핑.
맞다.
셔터핑, 옆조심, 옆조심, 셔터핑.
아?
셔터 왔다, 셔터, 셔터, 셔터.
어, 삥, 삥, 삥.
셔터 왔다, 셔터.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반셔, 반셔, 반셔.
야, 좋됐다.
반셔, <laughs> 반셔.
어?
도망갔다 반시로.
셔터 조심해야 돼.
아니, 이거
나이스.
나이스.
너 순한데?
뭐 있는데 개구밖에 더 있나?
적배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가?
똑같이. 내가 상걸 봐줄게.
작갔나 보다.
큰 소리도 왔다. 뭐 어디 큰 소리 난다, 이거.
크냐?
가고, 뛰어가고 있어, 뛰어가고 있어.
아, 맞다, 맞다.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나이스.
활통.
엥, 내 거
그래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있어.
또 가죠?
가자.
나이스, 나이스.
짝에서 울베 온 거 같은데?
우리 다음 판에 방 파야 돼요.
네.
네, 저는 원래 스나수 맞아요. 네, 스나수인데 못해서 물어보시는 거죠?
우리 자리 달라 할 것 같아.
개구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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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소리.
순한데 갈라.
자리 달라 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구소리.
또 왔다.
어, 공임, 나 계속 빙.
너나 핑 먹었다.
저도 삥. 쟤네가 삥 굴렸네.
이야. 머리 쓰는 것 같은데.
아이고, 삥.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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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창문, 창문.
나이스.
상계단 하나, 상계단 하나.
나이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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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거 둘.
오, 반샷.
공이 봅니다. 둘, 둘.
오.
위에, 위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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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한골창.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오.
큰 통스나에 통스나.
뽕왕님 나이스.
워스. 중이야?
와, 엄마, 어시가 몇 개고, 이거.
수판은 이상한 애고, 수판이 이상한 애고.
야, 어시 6개.
나이스. 여큰 통스나, 큰 통스나.
애들 수류탄을 많이 맞았나봐요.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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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그런 것 같은데?
네, 작동해서.
설대 라인, 설대 라인. 들어가서 왼쪽, 들어가서 왼쪽.
안 들어왔어.
들어가서, 아, 노노노, 상걸 본다. 또 상걸 본다.
야, 그래도.
들어가서.
나이스, 뽕왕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또 가자.
이거 원래 스나수 맞아요.
이거 보면
그래서
짝빙 봤다.
아, 큰 통 하나.
아, 사고다, 사고, 사고.
나이스.
아, 맞다. 옷이 맞다.
간다, 간다.
<laughs> 맞다.
셔.
간다. 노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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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빠꾸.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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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더. 나이스.
이거 큰 통, 이거 큰 통.
보다.
네, 큰 통이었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하러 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옆 바로 가, 2개구 할게, 2개구.
어, 가자, 가자.
확인.
오케이. 나가면 큰 통, 아, 오케이.
깨고.
흰눈 하나.
큰통, 큰통, 큰통. 가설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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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설대들.
통 하나 컷.
나이스. 적배, 적배, 적배.
큰 적배 하나, 적배 하나, 큰 적배 하나.
패스형 적배.
총무 조심, 총무 조심.
또 뭐 있다.
총무 조심해, 총무 조심.
아닌가?
적배 하나 있었어요?
있어, 하나 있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살아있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예, 0대.